시국선언문. 민주주의와 인권의 가치를 짓밟은 내란 수괴 윤석열은 즉각 퇴진하라. 성평등과 다양성이 실현되는 민주주의를 위해 성소수자 시민들이 외친다. 12월 3일 밤 윤석열은 비상계엄을 선포했다. 곧이어 정치적 자유, 집회, 결사의 자유를 완전히 박탈하는 계엄사령부 포고문이 발표되었다. 민주주의의 인권의 가치를 철저히 짓밟고 이 나라 모든 권력의 기반인 시민들을 처단의 대상으로 삼은 그 순간 윤석열은 이미 대통령의 자격을 상실했다.
성소수자 시민들은 차별과 혐오로 가득 찬 세상에서 사랑이 무엇인지 고민하고 내 자신을 받아들이는 힘을 길렀다. 사회 곳곳에 서로를 이해해줄 수 있는 둥지를 만들고 서로가 마주해왔을 차별과 혐오의 상처를 보듬어왔다. 그렇기에 우리는 시민들을 모욕하고 인권을 짓밟는 이들에 대한 치가 떨리는 분노에도 춤추고 노래하며 광장으로 나선다. 그들이 박탈하고자 했던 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 그대로 행복할 자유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모습 그대로 계속해서 싸워나갈 것이다. 지금 당장 윤석열을 퇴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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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란공범 자처하는 국민의힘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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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월 13일 윤석열 퇴진 성소수자 공동행동, 성소수자 차별반대 무지개행동, 그리고 216개 단체와 4,286명의 개인.